매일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축구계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 중 하나인 나폴리 축구단의 새로운 리더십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김민재의 이탈로 나폴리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 결국 그들은 리더를 바꾸기로 결정했습니다. 나폴리는 육십이 세의 발터 마차리, 월터 마자리 감독을 경질한 후 그를 클럽 및 슬로바키아 국가대표팀에서 일해온 오십오 세의 프란체스코 칼조나, 프란체스코 카조나 새 감독으로 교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칼조나는 이번 시즌 남은 기간 나폴리의 감독직을 맡게 되며 슬로바키아 축구 국가대표팀의 감독직도 계속 맡게 된다.
이런 전개 이후 나폴리는 한국 시간으로 이십 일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다. 함께 동행해준 마짜리 코치에게 감사를 표하고 칼조나 코치의 데뷔를 축하했다.
나폴리가 선임 삼 개월여 만에 마차리 감독을 경질했다. 앞서 나폴리는 지난해 십일월 이번 시즌을 앞두고 선임한 루디 가르시아, 오십구 프랑스 전 감독을 오 개월여 만에 경질한 후 여러 후보를 놓고 고심한 끝에 마차리 감독에게 지휘봉을 맡겼다. 그러나 마차리 감독 체제에서 도리어 성적이 더 나빠지면서 끝없는 추락이 계속됐고 나폴리는 결국 칼을 빼들었다.
실제 나폴리는 마차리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이후로 공식전 십칠 경기를 치르는 동안 육 승 삼 무 팔 패 밖에 거두지 못하는 등 성적이 곤두박질쳤다. 가르시아 전 감독 시절 십육 경기에서 팔 승 사 무 사 패를 거둔 것과 비교된다. 특히 최근 마차리 감독은 나폴리를 이끌고 공식전 오 경기에서 단 일 승 이 무 이 패 밖에 거두지 못했다. 이 과정에서 수페르코파 이탈리아나 우승을 놓쳤고 이탈리아 세리에 A 순위는 구 위, 승점 삼십육까지 떨어졌다.
결국 나폴리 팬들은 분개하면서 거센 비판을 쏟아내는 것은 물론이고 마차리 감독 경질 시위까지 벌였다. 이에 나폴리는 마차리 감독을 선임한 지 불과 삼 개월여 만에 해임하기로 결정을 내렸다. 후임 사령탑은 그동안 거론됐던 안토니오 콘테, 오십사 이탈리아 감독이나 조제 무리뉴, 육십일 포르투갈 감독 등이 아닌 칼초나 감독을 택했다.
칼초나 감독은 지난 이천팔 년부터 지도자의 길을 걸어왔다. 에이씨 페루자 칼초와 어스 알레산드리아 칼초, 소렌토 칼초, 엠폴리 등에서 마우리치오 사리, 육십오 이탈리아, 라치오 감독을 보좌했다. 이천십오 년부터 삼 년간 사리 감독이 나폴리 사령탑으로 지낼 때 수석코치를 지내기도 했으며 지난 시즌엔 나폴리에서 기술코치를 맡았다. 나폴리는 칼초나 감독이 내부 사정을 잘 알고 있는 만큼 지휘봉을 맡긴 것으로 현지에선 분석하고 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칼초나 감독은 이번 시즌이 끝날 때까지 나폴리를 이끌기로 계약을 체결했다. 동시에 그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끌던 슬로바키아 축구대표팀 사령탑을 겸직하는 것 역시 합의했다.
따라서 칼초나 감독은 내달 A매치 기간에 슬로바키아 축구대표팀에 합류했다가 이후 나폴리에 다시 돌아올 예정이다.
지난해 십일월 리디 가르시아 프랑스 감독이 경질된 데 이어 올 시즌 두 번째 감독 경질이다. 특히 그를 대신한 마차리 감독은 가르시아 감독보다 성적이 나빴다. 가르시아 감독 밑에서 십이 경기 만에 승점 이십일 점을 쌓은 나폴리는 마차리 감독 밑에서 같은 기간 승점 십오 점에 그쳤다. 결국 대회 순위가 십 승 육 무 팔 패 승점 삼십육으로 구 위까지 떨어지자 나폴리 클럽은 다시 한번 퇴출의 검을 받았다.
지난 시즌 삼십삼 년 만에 세리에 A 정상에 오른 팀은 단 한 시즌 만에 중위권 팀으로 추락했다. 나폴리를 우승으로 이끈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의 이탈과 수비에 핵심인 김민재의 공백을 메우지 못한 결과가 어려운 상황으로 이어지는 듯하다. 무너지다.
스팔레티 감독은 지난 시즌 나폴리 클럽과 계약을 마친 뒤 팀을 떠났다. 구단은 계약을 일 년 더 연장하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지만 대회 우승팀을 이끄는 코치의 연봉 인상 등 조건 없이 계약 연장만 실행하려 하면 스팔레티 감독을 붙잡을 수 없다. 스팔레티 감독의 나폴리 재직 시 연봉은 이백팔십만 유로, 약 사십일억 원, 로 세리에 A 최고 감독들에 비해 낮다. 스팔레티 감독이 나폴리를 떠난 이유는 표면적으로는 휴식이었지만 이후 이탈리아 대표팀을 이끌었다. 단 삼 개월.
게다가 수비의 핵심인 김민재의 부재로 큰 공백이 생겼다. 이번 시즌 나폴리는 전국대회 이십사 경기에서 스물여덟 골을 내줬다. 리그는 아직 십사 경기가 남았지만 김민재가 선발 출전한 지난 시즌 삼십팔 경기과 같은 허용 득점을 기록했다. 김민재가 떠난 뒤 수비를 제대로 강화하지 못한 결과였다. 마지막으로 나폴리의 수비진은 지난 시즌 김민재의 파트너나 교체 선수였던 선수들이 지켜주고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다른 핵심 선수들이 하나둘씩 떠나는 것은 아니다. 김민재를 제외한 빅토르 오시멘, 흐비차 크바라첼리아, 지오바니 디로렌조 등 핵심 선수들은 대부분 남았다. 그러나 팀 순위가 일 위에서 구 위로 급락한 것은 스팔레티 감독의 리더십으로 수비의 핵심인 김민재가 공백을 남긴 것으로 이해된다.
김민재 메이저리그 첫 시즌 만에 유럽 최고의 수비수로 거듭났다. 그는 이탈리아로부터 수비의 대가로 인정받았으며 특히 수비수를 평가하는 데 까다롭습니다. 김민재는 한 선수에게만 주어지는 최우수 수비상을 받아 빛났다. 이후 김민재는 독일 명문 클럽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났다.
이탈리아 선수협회 에이아이씨 도 많은 찬사를 보냈다. 김민재가 뮌헨으로 이적했다. 에이아이씨는 공식 채널을 통해 이천이십이에서 이천이십삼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 A 최고의 선수 열한 명을 발표했다. 김민재를 센터백으로 기용해 이탈리아에서의 활약이 평가됐다. 김민재는 세리에 A 삼십오 경기에서 두 골 이 도움을 기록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쳤다.
뮌헨에서는 김민재도 선발 센터백으로 활약한다. 마티아스 데리흐트, 이십사, 와 다요 우파메카노, 이십육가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더라도 뮌헨의 뒷문은 굳건히 열어두었다. 그러나 뮌헨은 십이 년 만에 노타이틀 위기에 직면했다. 상대 바이엘 레버쿠젠은 이십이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으며 뮌헨보다 승점 팔 점 앞서 있습니다. 뮌헨의 토마스 투헬 감독 오십일 위 자리도 위협받고 있다. 해임 루머가 날로 퍼지고 있는 가운데 차기 지도자로는 조세 무리뉴 육십이 전 에이에스 로마 감독이 거론되고 있다.
나폴리는 칼을 들고 코치를 해고한 뒤 지금은 챔피언스리그 경기 준비에 집중하고 있다. 이십이일 바르셀로나와의 십육 강 일 차전을 치른 뒤 다음 달 십삼일 바르셀로나와의 이 차전 홈 원정 경기를 펼칠 예정이다.
마차리 감독이 떠난 뒤 프란체스코 칼조나, 이탈리아 감독이 슬로바키아 대표팀 감독직을 맡는다. 시기는 올 시즌까지다. 칼조나 신임 감독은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마우리치오 사리 밑에서 나폴리의 수석 코치를 역임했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스팔레티 감독 밑에서 코치를 맡았다. 나폴리 구단은 사리와 스팔레티 감독 밑에서 일했던 칼조나 복귀 코치를 환영한다 고 밝혔다. 칼조나 신임 감독의 데뷔전은 부임 이틀 뒤인 이십이일 오전 다섯 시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열리는 바르셀로나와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이 될 예정이다.
실제로 나폴리는 마자리 감독을 선임한 뒤에도 부진한 성적을 냈다. 취임 후 전국대회 십칠 경기에서 육 승 삼 무 팔 패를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순위도 구 위까지 떨어졌다. 사실 트로피는커녕 사 위 달성도 당연한 일이다. 게다가 선수 선발을 둘러싼 잡음이 계속되자 팀은 더욱 위기에 빠졌다.
나폴리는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을 준비하고 있다. 에프씨 바르셀로나와의 십육 강 일 차전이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감독을 해고하는 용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때문에 나폴리 김민재 감독이 떠나고 스팔레티 감독도 자진 사퇴했다. 그리고 가르시아 감독과 마자리 감독이 모두 경질되면서 팀은 전 시즌에 비해 위상이 떨어지며 버림받았다.
나폴리는 지금 우에파 챔피언스리그를 준비 중입니다. 하지만 에프씨 바르셀로나와의 십육 강 일 차전이 임박한 상황에서도 그들은 용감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김민재 감독이 떠나고 스팔레티 감독도 자진 사퇴했고 가르시아 감독과 마자리 감독이 모두 경질되면서 팀은 전 시즌에 비해 위상이 떨어지며 버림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새로운 시작이 있을 것입니다. 프란체스코 칼조나 감독이 새로운 지도자로 선임되었습니다. 그의 데뷔전은 이십이일 오전 다섯 시에 이탈리아 나폴리에서 열리는 바르셀로나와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십육 강 이 차전입니다. 나폴리는 이 새로운 시작으로 새로운 희망을 품고 더 나은 성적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함께 응원해주세요.